몇 분 삶아?
그거 나 몰라. 삶아봐야 돼. 먹어보고 익어야지.
모른다고.
이건 꽤 오래 삶아야 돼. 이거 뒷 삶으면 진짜 맛없어. 서걱서걱해지. 우리 가서 먹어보자. 어느 나라 갔는데 한국 식당을 데려간 거야.
응.
와, 그 집은 진짜 밑반찬까지 맛있더라.
왜 찝찝해?
이거 말렸잖아. 그래서 좀 씻어내야지. 얼마나 먼지가 많겠어.
엄청 많다.
응?
진짜 엄청 많다고.
그래. 이거 엄청 많은 양이야.
졸여서 달인 거? 이거는 다 넣으면 안 돼. 이거는 조금 맛만 내게끔 하고 일반 간장으로 해야지.
그럼 뭐나? 어, 매우 넣네.
야, 이씨, 양이 이렇게 많은데 너 보고 또 넣어야 돼.
그걸 넣으면 다 맛있어지는 거 아니야?
좀 맛있어지겠지?
그건 뭐야?
황설탕.
황설탕?
응.
설탕도 들어가?
잡채 설탕 안 들어가면 어떻게 먹어? 살이 건강한 거 아니야?
젓가락 가져가서 먹어.
뭐?
저거.
잡채 먹고 있었어.
이모도 주고 젓가락.
응. 이게 중면이야?
아니야?
이거 중면이야?
소면이야.
거기 봉지에 중면 써 있었어.
진짜? 중면이네.
이모가 중면이 더 좋다는데?
응.
몇 분이나 삶아?
그냥 투명해질 때까지.
10시 10분 정도에 도착했는데 엄마가 11시였다고. 그래서 할머니는 10시 10분부터 벌써 11시라고 얘기하네. <laughs> 10시만 좀 넘으면 11시라 그러는데. 어쩐지 얘가 10시 10몇 분에 나한테 엄마 나 지금 충전해서 카톡 보내 그렇게 왔거든.
뚜껑을 닫고 미역국을 푹 끓여야 되거든. 냄비가 작은 데다가 미역을 좀 많이 넣었더니 막
괜찮아. 근데 이게 한 개 얼마에 이렇게 해서?
응.
한 개 3,000원?
응, 이거 갖다 버려.
괜찮네. 뭐 어차피 큰 것도 비싼데.
다 모아서.
내가 기대하는 그런 비빔국수 맛은 아닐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어.
왜?
양념이 딱 그,
느낌이? 너 약간 꾸덕한 거 좋아하는 거야?
아니, 아니야, 요거는 조금 간장 베이스.
집착한 거. 너는 고추장.
나는 고추장에 조금 식초 탄 그런 거 좋아하지.
거기 식초도 있던데.
응?
식초도 좀 있던데.
그래? 아, 그건 냉면용 식초겠지, 뭐.
아, 그럼.
I used to rule the world. She's rise when I gave the word. Now in the morning I sleep alone. Sweep the streets I used to own.
근데 반찬도 막 소세지 막 이런 것도 준다? 그지?
아니, 소시지는 뭐 얼마 없다. 그래봐야 한 2개 정도 하는.
맛있어?
이건 무슨 소스지? 그냥 빨리 익는 게 제일 좋은 거 같아.
맞아.
야, 여기 자주 오면 안 되겠네. 좋네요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하나 들어봐.
나도 찍었어.
인스타로.
오,
진짜, 진짜 얼굴이에요.
오.
맛있지?
먹어봐.
맛있어?
먹어봐. 맛있어. 먹어봐. 어, 카페 진정성 이후로 밀크티 <laughs> 괜찮은데 또.
어디 건지 보는 거지?
어.
엉덩이가 편해?
어?
누워봐. 누우니까 편해?
어, 눕는 건 편해. 근데 이거,
이게 등받침대네.
아,
이게 색깔 한 톤 뺀 거 같아, 그치?
우와, 딸기 색깔이
근데 맛있나 봐.
예쁘게 찍으세요. 네. <laughs> 예쁘게 찍어요, 예쁘게.
딱 어묵 맛입니다.
문 닫은 거 아니지?
아니, 아니. 사람이 없을 뿐이야. 예.
온다, 온다.
팥 빙수가 도착했대요.
빙수. 팥. 왜?
이것도 인절미인가?
맛있어? 밀크 빙수? 음. 팥.
이거 밑에는 맛없는 거 아니야?
그럴 리 없어. 밀탑은 그럴 리가 없어.
그래?
딱.
음.
어. 딱딱해?
음.
무슨 맛이야?
아주 귀엽군요.
그치?
음.
이런 걸로만 다 꾸미면 너무 예쁠 것 같아, 집이. 저 찻잔도 너무 귀엽지?
나 굉장히 지금 충격받았어.
그러니까 돈을 왜 많이 벌어야겠어. 이런 거.
가까이서 찍어야지.
이 사과 봐.
빨리 먹고 싶다.